네, 반갑습니다. 4월 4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 소폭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좀 약하지만은 그래도 0.5% 올라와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1% 정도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또 시장을 돌려 세우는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수급은 순매수 우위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전차군단이 중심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지금 거의 5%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동차 종목군들도 일제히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어제까지 쭉쭉 내려서 어제 정도가 저점 포인트, 그 다음에 오늘 매수 포인트, 네, 아침에 잘 나왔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 보이고요. 뭐 대체적으로 이제 그 소부장 관련주들은 주가가 좀 떨어져야지 매수가 들어오는데 중간에서 다시 돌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소부장보다는 자동차 쪽 접근이 훨씬 더 쉬울 것 같다 판단이 됩니다. 자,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들은 코스피 쪽에서 많이 집중되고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약간 음봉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2734포인트까지 나오면서요. 어제 21선 지지 받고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주말 변동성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다음 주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변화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 정도 수준이면은 다시 박스권 복귀하는 것으로 해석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박스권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시 또 올라서게 되면 주말 내일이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반등을 조금 더 쳐준다면 2750으로의 복귀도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분위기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되는데 결과적으로 지수는 이 안에 갇혀 있는 모습으로 다음 주까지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분봉 상황 보시면 일단은 상승 출발 이후에 조금 떨어졌다가 유지되는 모습인데요. 뭐 크게 부담될 건 없어 보이고요. 자, 유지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변동폭이 좀 있어요. 아침에는 상승 출발 진행했다가요. 뚝뚝 떨어지는 모습이죠. 뭐 2차전지 쪽이나 바이오 쪽에서 변동성이 좀 나타났을 것이라 판단되고요. 막판에 치고 올라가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는데 이 흐름들은 이제 오후까지 연결된다면 주가가 좀 올라가는 쪽으로 해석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도 이제 뭐 이오테크닉스 같은 종목군도 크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듯이 이제 소부장 쪽이 이제 시총 상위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쪽 보시면 이제 코스닥 쪽에서도 지지를 해주는 것은 이제 소부장 쪽의 움직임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전반적인 부분에서의 부담감들은 많이 떨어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전차 군단으로 집중해 있다라면 시장 부담감 크게 느끼지 않으실 거라 보여지고요. 자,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외국인 수급은 일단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3천억 넘게 매수 들어올 수가 있는데 뭐 계속 일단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야지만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죠. 금융투자도 매도 멈추고 순매수 전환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쌍끌이 순매수 들어와 있고요. 외국인들은 코스닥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만 약간 뜨뜻미지근하긴 합니다. 근데 지금 순매수 전환이 되면서 조금은 이제 기대감을 좀 다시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자, 이런 형태고요. 뭐 특이사항은 이제는 아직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외국인들 중심의 반도체, 자동차 이런 쪽 움직임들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시면은요. 네, 대체적으로 뭐 빨간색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제일 약한 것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쪽 바이오 쪽 약하죠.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마이너스 나와 있는 상태라서 조금 부담되고요. SDI, LG와 <clears throat> 둘 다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반면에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종목이거나 뭐 저평가, value up 이런 종목군들. 자, 오늘 신한지주, 네, 은행주도 또 올라오잖아요. 은행주들 반등 포인트 진행되고 있고요. 삼성물산도 오늘 반등세, 네이버도 조금 올랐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기아하고 현대차가 오늘 강세 상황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양봉 붙여주게 되면은 매수 포인트가 나오죠. 그래서 아침 시점에서 매수 포인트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아 역시도 이제 10만원 이하를 노리고 있었습니다만, 네, 중간에 그냥 돌릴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침에 그냥 싸구려 나올 때, 네, 이렇게 대충 매수하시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 어제 사지 왜 오늘 삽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어제는 사면 더 싸지 않았어요? 오늘 올라갈 때 꼭 사야 됩니까? 네, 그렇죠. 올라갈 때 사야 됩니다. 왜냐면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연결되는 시점에서 매수가 들어가야지 맞는 거예요. 자, 하이닉스는 이제 HBM 공장 짓는다, 5조 원 투자한다. 이 얘기는 사실 예전에 나왔던 부분들이긴 한데 오늘 또 부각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일단은 뭐 그 대만 쪽의 지진이라든지 또는 인텔의 파운드리 업체, 그 파운드리 상황에서의 어떤 적자, 그 다음에 마이크론의 상승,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됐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오늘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삼성전자도 뭐 나쁘지 않죠? 네, 오늘도 신고가 85,000원대 구간대를 계속 유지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될 것 같고요. 실적 발표 때도 만약에 내일 밀리지 않고 그냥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계속 이끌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적 발표 이후에 일단 그 기대감으로 쭉 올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어떤 포지션을 노리시는 분들은 뭐 매도 의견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판단되지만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 매도하시면 중간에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매도하지 말고 일단은 조정이 내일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쩌면 어닝 서프라이즈의 서프라이즈 같은 느낌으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유지만 일단 잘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로요. 대체적으로 오늘 은행주들 그동안 많이 내린 것들 위주로 올라갔고요. 한미반도체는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좀 떨어지는 모습 이런 건 있어요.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은 조금 낮춰지는 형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같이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Value-up 관련한 부분들은요, 4월 달에 이제 초안이 발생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5월 달에 세부 사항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대응들 하시면 되고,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그죠? 네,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길게 보면서, 네, 떨어지면 더 산다 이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죠. 자, 반면에 코스닥 쪽은 좀 부담돼요. 네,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형태라서 이 부담감이 계속 커질 수 있고요. 아래쪽 지지선, 최저가 뭐 이렇게 이탈되면은 굉장히 큰 부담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HLB, 알테오젠 이런 쪽 약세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캠은 상승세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전고점 근처 왔기 때문에 약간 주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HPSP, 그 다음에 리노공업 이런 것들은 이제 그동안 뭐 상승 패턴으로 군림하고 있거나 아니면 시총 상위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 약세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이오테크닉스가 17% 올라가면서 신고가 만들어냈죠. 자, 여기 밑에 19만원대, 18만원대 모양새 나쁘지 않았고요. 자, 데드 크로스 이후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치고 나가는 모습, 이런 것들 잘 주시하셔야 됩니다. 삼천당제약은 오늘도 약세 보여주고 있고요. 동진쎄미켐 다시 올라오면서 시총 상위로 들어갔고요. 솔브레인도 오늘 강세 전환되면서 네, 시총 상위로 다시 복귀하는 모습입니다. 뒤로 넘어가면은 이제 ISC 오늘 4% 상승인데 원익 IPS는 그동안 안 빠졌기 때문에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조금 기다려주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횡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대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뭐 부담을 가질 이유가 전혀 없겠죠. 네. 자, 상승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요. 등락 현황을 살펴보시면 거래소 쪽에서는 410개 종목 상승, 448개 하락입니다. 하락이 조금 더 우세한 상황이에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705개 종목 상승, 824개 하락입니다. 즉 하락 종목의 숫자가 훨씬 많지만 실제로 포트폴리오 내에서는 빨간 종목군들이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 계좌도 많이 올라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살펴보면 계좌는 한 3%? 네, 3% 정도 올라갔을 것 같죠? 네, <laughs> 계좌 3% 정도 상승세 보일 것 같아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어제 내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갔을 거라 보시면 되는 거죠. 네, 어제는 한 1.23 정도 내렸을 것 같은데 그거 이상의 상승률을 보고 계실 거라 보여집니다. 상승률 보시면은요, 램테크놀로지 상한가, 근데 이건 뭐 의미 없는 거고요. 엠젠솔루션 이것도 마찬가지 점상한가지만 의미 없고요. YC캠 뭐 요거는 이제 분위기가 조금 이제 좋아지는 모습이 있었어요. 연초 한 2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신규 상장 종목인데 이렇게 신고가 넘어가서 넘어가면은 뭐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추세가 일단 진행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판타지오, 덕성 우선주, 켐트로닉스 등등등 되어 있고요. 덕성 이런 애도 올라가면 약간 좀 부담스러워요. 네, 그런 거 있고 하나마이크론이 많이 올라옵니다. 아무래도 SK 영향이겠죠. 하이닉스 영향일 텐데 얘도 이제는 추세가 다시 돌아서는 모습이라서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내용 좀 됩니다. 한미반도체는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쉬는 모습으로 가는 거고요. 하나마이크론은 그동안 나 안 올라갔잖아. 나 이제 올라갈 거야. 이런 느낌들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SKC도 오늘 강세 보여주고 있고요. 뭐 그런 쪽인데 오늘 상승 포인트 보시면 23개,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그죠? 상승이 그렇게 많이 잡혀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삼성전기도 오늘 많이 올랐네요. 하루 더 떨어지면 매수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네, 14만 5천원 정도 근처만 내려오면 하루만 더 빠지면 오늘 한 번만 더 빠지지 <laughs> 그랬었는데, 네, 역시 안 내려오네요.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그런 식이고요. 상승 포인트는 2.6% 나쁘진 않습니다. 대형주들이 대체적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승 흐름들이 어느 정도 잡혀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하락률 보시면 카이노스메드 뭔지 몰라요. 이런 종목 하락세 보여주고 있는데 추세가 굉장히 더럽게 나빠지고 있는 상태고요. 자, 추세 지지선이 이탈됐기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BF랩스 잘 몰라요. 네, 이런 거 시총 얼마 안 되는 것 이런 거 어차피 우리가 관심 없는 거니까 신경 쓸 거 없고요. 한빛레이저, 한화오션. 네, 한화오션 뭐 괜찮다, 좋다 이런 얘기 나오더니 쭉쭉 빠지네요. 아, 가만히 있어 보자. 그러면 뭐야, 조선주 쪽에서 움직임 별로 안 좋은 거 있나요? 뭐 얘만 조금 안 좋은 것 같구나. 다른 쪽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자, 아무튼 그렇고요. 고버스 쪽이 대거 하락하면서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는데 오늘 낙폭이 큰 거는 한 두어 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하락 포인트가 그렇게 크진 않아 보이고요. 대체적으로 은근히 빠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낙폭은 1.7%. 그래서 계좌상으로 본다면 한 1% 정도 상승률을 기록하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글쎄 뭐 코스닥 쪽에 있거나 뭐 2차전지 많이 갖고 있거나 그러면은 안 올라왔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셔야 되고요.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죠. 바이오 쪽도 갖고 있으면은 조금 부담감이 계속 커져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차군단 쪽으로 집중하시는 것이 일단은 오늘 계좌를 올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동향 살펴보시면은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하나마이크론 뭐 이쪽 다 집중돼서요, 이쪽으로 진행되는 거고요. 매도는 한미반도체, 절용전기, 이게 전기 관련한 종목은 계속 올라가요. 지금 LS일렉트릭도 오늘 크게 상승했죠. 그래서 이것도 뭐 반도체 관련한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많이 올랐다는 부분 때문에 차익 실현 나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네, 그 다음에 카카오도 예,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이런 거 계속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카카오, 네이버 이런 것들은 계속 조심하셔야 되겠죠. 뭐 그런 쪽이고요. 외국인 쪽 살펴볼게요. 하이닉스 어제 많이 팔더니 많이 샀고요. 삼성전자도 오늘 제법 잘 사고 있습니다. 네, 현대일렉트릭, 야, 이것도 미쳤다. 그냥 계속 가네요. 그죠? 네, 20만원까지 찍어줬고요. 하나마이크론, 네이버 조금 매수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SDI, LS일렉트릭, LNF 이런 쪽으로 매수가 조금씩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매수의 집중은 역시 이쪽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이고요. JYP 엔터, HLB 이제 매도가 나오기 시작하죠. 이스페타시스도 매도가 좀 나왔고요. 현대차는 매도가 좀 들어가고 있는데 뭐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동차 쪽은 이제 반등을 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네, 기아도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저점권에서 이제 매도가 조금씩 나오는 부분들은 일단 털고 나가는 경우도 될 수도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매수 접근 포인트가 나타났기 때문에 매수 접근을 하셔도 되는데, 주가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아래쪽 지지선도 역시 남아 있거든요. 지금 공기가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데드 크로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밀리게 됐을 경우에는 다음번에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이제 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부터 바로 치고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요. 여기에서 일단 매수 포인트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살짝 들어갈 때 한 번 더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안 들어오고 그냥 넘어가면 좋은 거고요. 네, 들어오게 되면 밑에서 산다 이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시장은 일단 변수는 계속 보일 거예요. 그리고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종목군들이 일단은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오후에 수급 동향이라든지 시장 컨디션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죠. 그리고 내일 실적 발표라든지 그런 것들 나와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종목을 무리해서 쫓아가지 마시고요. 네, 많이 올라가 버렸으면 일단 기다리세요. 당장 매수하지 말고 기다리셨다가 상황을 보고 내가 조금씩 늘려간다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내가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만큼 안 되더라도요. 네, 지금으로서는 일단 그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거 있죠. 시장은 더 올라갈 것이라고 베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군들 위주로 쭉쭉 끌고 나가시는 게 유리할 거라 보여집니다. 어쨌든 계좌는 잘 오르고 있으면 되는 거죠. 네, 어제 조금 빼주고 오늘 많이 올려놓으면 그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잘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도 편안하게 유지가 잘 되실 것 같으니까요. 무리하지 않게 천천히 그렇게 진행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저는 마감 보고 마감 시황 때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